저는 원래 날 것보다는 익힌 음식을 좋아하고 회보다 고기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근데 제 여자친구가 회와 해산물을 진짜 좋아하는 편이라서 항상 저한테 배려를 먼저 해줘서 제가 먹고 싶은 거 위주로 먼저 먹다가 그 배려를 좀 갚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해산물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산물에는 뭐 개불, 멍게, 해삼이 있겠죠. 근데 개불은 먹은 적이 있지만 제가 멍게 해삼은 진짜 도전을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그 바다 냄새 나는 거에 비위가 좀 약해가지고. 근데 오늘 과연 먹을 수 있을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해삼 멍게랑요. 없어요? 그럼 멍게만 할래? 어떻게? 해삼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 멍게는? 멍게랑 산낙지로 할래? 멍게랑 산낙지? 난 좀 다행이다, 내가. <laughs> 기본, 기본으로 이걸. 이게 제일 맛있겠는데. 오뎅탕. 음. 나 오뎅이 그렇게, 그렇게 좋더라.
우리나라 코스트코가
오늘 아쉽게 해삼을 먹으러 왔는데 멍게 해삼이 없어가지고 해삼이 없어가지고 산낙지와 멍게를 시키고 고등어 구이를 시켰는데 고등어도 없어서 꼬막을 시켰습니다.
이것도 숫자만
음. 음, 맛있다.
최근에 그 지나가다가
꼬막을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맛있는 맛이네. 꼬막을 왜, 왜 요즘에 먹고 싶었냐면은 막 최근에 유행을 갔지만 꼬막 비빔밥 있잖아, 막 유행하면서.
감동상
음.
빈칸이 바뀌었거든. 빈칸이 없어. 나 사기업 한 번도 안 가.
와, 진짜 싱싱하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살 움직이는 거 봐.
사기업 있어. 사기업 자주 먹게요. 뭔가 공격 자주 너무 난해해서 족같아. 근데 국정은 존나 많이 먹게.
어, 얘 달라붙었어.
처음 쓰 그때는 그때는 처음 쓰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랬는데.
약간의 좀 혼이 담긴 그런
아 근데 그러다가 좀 취향 같은 막 치는 말들이 너무
아, 나는 키스하고 있다. 음. 안 그래도 턱 근육 많은데
편안하네.
더 늘어나게 생겼어. 미나리인가?
말하면 포토샵?
산낙지는 옛날부터 먹어서 어렵지가 않아.
감사합니다.
왜 하냐 너?
아 먹고 있어.
참
그때 하면 안 나왔다고?
이 새끼 나
그랬어?
제일 조그만한 거.
전에 딱 정반대 상황이야. 저 때는 둘이 먹다가 나오더라고.
아니면은 제일 먹기 쉬운 만한 거.
니랑 전혀 안 어울리고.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
포스터
이거 준비해놓고.
포스터 디자인이야? 디자인 공부하냐?
시 때도 많이 지나가겠다.
아 도시락 맞다. 도시락.
저녁 먹었어?
딱 우리 때 떴어.
씨, 어 그래라.
뭐라고 하지?
아, 근데 별로 안 비린데?
어?
응, 좀 짠 느낌 말고는 별로 없는데?
그게 의무가 약속. 약속입니다. 진중한 대화 토론 주제가 있고.
음.
조심해야죠.
역겹거나 그렇지는 절대 않다.
시켜라.
이게, 마- 이게 맛있어?
처음처럼 처음. 얘들아. 얘가 그거야. 우리 실질이 이름이
여기는 오뎅탕이 제일 맛있어.
너 저기 뭐야? 부정 부전공이야?
음.
니 부전보다 내렸잖아.